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전라북도 남원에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인월 읍내에 지리산 흑돼지 또 맛있는 곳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거든요. 바로 뒤쪽에 있는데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께 이 식당에 대해서 자세하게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전라북도 남원시 인월면 인월리에 위치한 산골농장 식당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미 전라도 투어를 다녀왔지만 갑자기 남원에 방문해서 이곳을 촬영한 이유는요, 바로 근처에 샤퀴테리를 전문으로 하는 업장 견학을 다녀왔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남원에서 30년 이상 지리산 흑돼지를 전문으로 판매하고 있는 식당으로 남원 지역에서는 꽤나 단골 손님층이 많은 식당 중 한 곳입니다. 이날 저희는 이곳에서 판매하는 지리산 흑돼지를 부위별로 다양하게 맛보았는데요. 시골스러운 푸짐한 밑반찬과 지리산 흑돼지를 맛볼 수 있는 이 식당을 지금부터 천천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업장은 인월리 작은 동네 길가에 위치해 있었고 외관 모습은 정감스러운 평범한 식당 느낌이었습니다. 소개 좀 시켜주려고 서울에서 왔는데. 네네네. <laughs> 잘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산골농장 식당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테이블이 대략적으로 한 30개 이상 돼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동네다 보니까 아마 단골 손님들 위주로 장사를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점심시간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씩 와서 고기를 구워 먹고 있네요. 그리고 업장 입구 앞 정육점에서는 소매용 흑돼지도 직접 구매해 갈 수 있었습니다. 동네에서 한 몇 년 정도 됐어요, 어머니?
30년 거의 다 된 거예요.
30년 정도 하셨어요? 와. 자, 그리고 메뉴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흑돼지는 생고기, 이제 삼겹살부터 해가지고 생갈비, 갈매기살, 항정살, 가브리살, 그다음 목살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100g당 한 6,000원 정도 하는데 특수 부위들도 200g 13,000원밖에 안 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식사류 있고 주류 메뉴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메리트가 아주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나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반찬들 나오고 있네요. 자, 밑반찬 나왔고요. 밑반찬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가짓수가 꽤 많아요. 파절이하고 양파하고 해가지고 무침 하나 나오고요. 소금도 구운 소금 나오고요. 근데 이게 좀 재밌는데 한번 살짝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김치라 그러나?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이 김치가 여기는 두 종류가 나오거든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이제 무친 지 얼마 안 된 거, 겉절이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딱 봐도 아시겠죠, 여러분? 묵은지입니다. 전형적인 시골 반찬 느낌. 거기에 지리산 흑돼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고기 맛있게 구워 먹으면서 설명을 또 디테일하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식당 왔으면 김치 체크 한번 해야겠죠. 묵은지입니다, 여러분. 아, 묵은지 합격. 너무 맛있어요, 진짜. 구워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 1년 이상 묵었어요, 무조건. 자, 그리고 겉절이.
겉절이는 약간 갈비집에서 나올 만한 맛? 살짝 달콤한 맛도 있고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불판은 보시면은 아래쪽에 참숯이 있고 그 다음 위쪽은 코팅팬입니다. 고기 겉면에 크리스피한 마이야르는 많이 생성이 될 텐데 아마 숯맛이 그렇게 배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갈매기가 없어갖고 가브리를 들어갖고 왔어요.
아, 가브리 살짝이요?
예, 예.
자, 여러분 주문한 고기가 나왔습니다. 갈매기살 주문했는데 지금 갈매기살이 다 떨어져서 100g 100g 이렇게 가브리까지 해서 반반 주셨어요. 그리고 오겹살하고 목살, 그다음 갈매기살, 그다음 가브리살 이렇게 나온 거예요. 흑돼지 원육이 육색이 굉장히 진하고 찰기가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여러분 웬만하면은 흑돼지는 갈매기살 꼭 드세요. 갈매기살의 그 육향이 굉장히 진하거든요. 역시나 점심에 왔는데 지금 이 100g 남았다고 하네요.
고기가 맛있어 여기까지 옵니다.
예, 네네.
이거 제가 만든 술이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주류 이거 유통하시는 사장님께서 하나 주셨네요. 근데 지금 저희가 차를 가져와가지고 술을 마시지는 못합니다. 지방으로 한번 딱 한번 해주고 목살 먼저 부드럽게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살은 한 3분의 2 지점, 가장 맛있는 쪽은 아니고요. 살짝 뒤쪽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처럼 목살이 살코기 부분이 많은 부분은 살짝 구워줘야 되거든요. 기름이 많은 쪽하고 미리 분리시켜가지고 아주 맛있게 구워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한 가지 아쉬운 게 숯향이 이렇게 나긴 나는데 아마 숯맛이 많이 배진 않을 겁니다. 저 옛날에 동수원 소금구이 아시죠, 여러분? 홈석쇠라고 하잖아요. 그게 돼지고기랑 잘 어울려요. 일단은 향이 가장 약한 목살 살코기 부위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조금 덜 익었을 때 먹는 게 낫거든요, 여러분. 위생 정도만 식당에서 잘 지켜주면은 뭐 무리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소금 살짝 찍어가지고. 엄청 부드러워. 지금 먹어야 돼. 이건 여러분 제가 잘 구운 겁니다, 일단. 여러분 그리고 목살이 이쪽이 굉장히 심심한 부분인데 딱 씹었을 때 고기 자체에 육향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목살에서 이제 맛있는 부분이죠. 이쪽은 그냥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지방맛 자체가 너무 좋아요. 아, 확실히 진하네. 아, 그리고 여러분 이쪽이 삼겹살이라고 써져 있는데 삼겹살이 아니라 오겹살입니다. 아, 양도 괜찮네. 이게 한 100g 조금 넘게 주신 것 같은데 조금 넉넉하게 주신 감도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이 지금 촬영하고 있다 보니까. 자, 여러분 다음 굽는 부위 가브리살입니다. 예, 등심 덧살이라고 하죠. 근데 이쪽이 하나 조금 아쉬워요. 그러니까 손질을 너무 깔끔하게 해주셨어. 저는 개인적으로 가브리살에 지방이 살짝 붙어있는 게 더 맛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그쪽이 등지방이기 때문에 지방 자체가 굉장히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손님에 따라서 이거는 당연히 깔끔하게 손질해주니까 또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살짝 아쉽다, 이 부분. 자, 이런 느낌. 야, 잘 익었다. 소금만 살짝 찍어가지고.
소금이 짜지가 않으니까 고기의 감칠맛을 되게 많이 올려줍니다. 가브리살은 되게 맛있고 부드럽기는 한데 지방의 고소한 맛이 좀 없어요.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자, 다음 갈매기살. 자, 갈매기살은 원래 도톰하게 통갈매기살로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나비뜨기라 그러죠. 고기 자체가 얇다 보니까 센 불에서 살짝 볶아주는 느낌으로 그렇게 구워서 빠르게 먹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갈매기살입니다. 갈매기살이 다 익었습니다. 소금도 넉넉하게 찍어주고 <laughs> 일단 육향이 달라. 일단 향을 맡아보면 확실히 식감 굉장히 쫄깃하고요. 씹으면 씹을수록 아주 육향이 고소하고 진합니다.
정육왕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채널?
예. 어머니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내가 유튜브를 보니까.
아, 정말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떻게 정육왕을 하시지? <laughs> 미치겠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서비스로 주셨다. 아이고, 배 터지겠네 오늘. 이게 바로 시골 인심. 아, 이래서 제가 지방 내려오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 와, 된장찌개 맛있겠다. 공깃밥 하나 주문하면은 된장찌개가 서비스로 나옵니다, 여기. 서비스 된장찌개 치고는 그래도 꽤 잘 나옵니다, 이렇게. 아, 좋다. 쌈장 섞여 있는 맛이구나. 간도 되게 짭조름하게 돼 있어가지고 딱 고깃집 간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굽고 있는 부위는 이제 오겹살하고 항정살하고 생갈비입니다. 항정살 육색이 기가 막힙니다. 부위를 육색을 봤을 때 이 흑돼지 품종의 정확한 특징이 나타납니다. 코팅팬의 최대 장점이죠. 마이야르. 겉면은 아주 진짜 맛있게 잘 익습니다. 코팅팬이 아무래도 수창이 없다 보니까 먹다 보면 느끼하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시골스러운 밑반찬들이 잘 가미가 돼줘야 돼요. 김치류하고 절임류가 굉장히 맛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거든요. 확실히 밑반찬들이 맛있다 보니까 코팅팬이어도 느끼한 맛이 많이 없어요. 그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생갈비부터 먹어볼게요. 살코기가 많은 순서대로 빨리 먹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확실히 향은 좀 적어도 쫄깃한 식감이 되게 강조되어 있어요. 항정살도 한번 먹어볼게요. 항정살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아, 항정살 맛있다. 항정살이 지방이 많으면 되게 아삭아삭한 식감이 강조되는데 여기는 그렇게 지방이 많지도 않은데 탱글탱글한 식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식감이 더 많아요. 너무 좋네요. 자, 여러분 마지막 오겹살 한번 먹어볼게요. 흑돼지는 껍데기지. 와, 그냥 맛있다. 껍데기가 되게 무른 돼지들은 먹었을 때 껍데기 식감이 되게 안 좋아요. 근데 지금 먹고 있는 지리산 흑돼지는 껍데기가 오독오독해요, 먹었을 때. 아, 식감 되게 좋네요, 일단. 여러분 마지막은 묵은지 구워가지고 오겹살과 함께.
아, 여러분, 이 식당의 묵은지는 구워 먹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묵은지를 진작에 구웠어야 됩니다. 너무 맛있다. 밑반찬들이 다 시골 반찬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뭐 아쉬울 것이 크게 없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아무쪼록 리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전라북도 남원 인월리에 위치한 산골농장 식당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 우선 이곳에서 느꼈던 가장 큰 장점은 단연 지리산 흑돼지 품종 퀄리티와 시골스러운 푸짐한 창구성, 그 중에서도 김치 맛이 좋았습니다. 특히 묵은지와 겉절이 두 종류의 김치가 같이 나와서 손님의 취향을 모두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또한 흑돼지 품종 원육을 생각한다면 1인분 가격도 좋았고 그 중에서 특수 부위가 무척이나 합리적이었습니다. 단점으로는 업장 테이블 개수를 고려했을 때 피크 시간을 경험하지 못했지만 내부가 많이 소란스러울 것으로 예상되었고 불판 특성상 순맛을 느낄 수 없는 점과 기름이 튀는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손님에 따른 사소한 호불호를 제외하면 크게 느껴진 단점이 없었고 시골의 인심과 정감도 느껴지는 꽤나 좋은 기억으로 남았던 식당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